난 손현수 시인이라 해서 남자인 줄 알았더니.
그래서 수라고 여러 번 말해도 숙자 기역자를 붙이고 피곤합니다.
<laughs> 그렇지가요.
그래서 바꾸려고 해도 우리 딸이 손현수가 얼마나 좋은 이름인데 함부로 그래 생각하지 마세요 해서 못 바꾸고 있습니다. 어, 오늘 월궁항아 청담 장윤숙 시인의 출판기념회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음, 문학은 그 무엇보다 고고하고 황홀한 것입니다. 정말 이 성대한 자리 얼마나 얼마나 좋은 자리입니까? 전부 여기 오늘 오신 분들 항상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겨울나무 장윤숙, 당신을 사랑하지 않고 또 다른 니를 사랑할 수 있으랴. 돌아서면 따라오고 서면 저만치 앞서 마중하는 당신. 희나리로 붉어 간신히 나뭇가지에 메어 달린 목숨 한숨 토하지만 사랑하지 않고는 견뎌낼 자신 없다. 겨울나무야, 눈꽃 내려 슬퍼 말아라. 빛바랜 낙엽 벙거지 모자 벗어 던진 도토리 마냥 뒹굴어 보지만 쫓기는 매 한 가지 당신을 보면 언제나 붉어지는 사유, 초록의 숲이 그곳에 심하기에 가슴 아리 오랜 날 덩이어진 고목나무 바람인 노래가 있어. 울음 담는 당신을 사랑하지 않고 어찌 견디랴.
응동설한 모진 추위 견디지만 늘 부족하고 채워지지 않는 빈자리. 어찌하랴 어찌하랴 사계절은 말없이 돌고 생의 나이대 차곡차곡 쌓아가지만 가슴 저 밑바닥 건절이 끌고 끌어오르는 알 수 없는 심호흡, 훗날의 긴 호흡으로 불태울 수 있다면 붉은 낙엽에 비추어진 초란 모습이면 또 어떠리. 겨울 하늘은 변함없이 높고 깊고 넓은데 이 한 몸 편히 쉴 그 자리 하나 없을까. 이 한 몸 편히 쉴 그 자리 없을까.
제가 만들어드리겠습니다. 자, 아, 너무나 아름답죠? 여러분들 우리 시 낭송해 주신 시인님들과 또 우리 장윤숙 시인님에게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분위기를 바...